자, 그럼 우리 오늘 Pre-settlement Inspection에서 꼭 확인해야 되는 사항 다섯 가지.
네. 네.
첫 번째, 눈에 띄는 추가적인 damage는 없는지. 두 번째, appliance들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. 세 번째, hot water, 그 다음에 toilet flushing, garage door 작동하는지. 네 번째, landscaping 상태를 확인을 하는 거죠. 다섯 번째, 우리가 special condition이 있어요, 사실. Special condition의 내용에 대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.
켈리 팀장님.
저희는 오늘 멀리 왔어요, 또. <laughs> Plainland라고 브리즈번 입스위치를 조금 더 지나서 있는 곳이고요.
한가하고 깔끔한 street고 집들이 다 신식이에요.
네, 그쵸? 네.
그죠?
맞아요. 그래서 이 집에 오늘 저희가 Pre-settlement Inspection을 왔습니다. 추가적인 damage가 없는지 확인을 해볼 거거든요.
네네.
외부부터 한번 볼게요.
네.
그래서 지붕, 이제 지붕은 Colorbond 지붕으로 돼 있어가지고 사실 지은 지 뭐 얼마 안 됐으니까, 그리고 뭐 gutter나 이런 데도 지금 깔끔하잖아요. 네.
네네.
그리고 crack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뭐 바닥, 여기 콘크리트 바닥에 있는 crack은 뭐, 네, 이거는 이제 살면서 생기는 부분들이 있으니까.
미세한 crack이 있네요.
지붕도 깔끔하죠, 그쵸? 뭐 낙엽, 여기가 나무가 없다 보니까, 네, 나뭇잎이 떨어져서 쌓일 일도 없고 사실 청소만 그냥, 네, 네, 그쵸?
청소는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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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게 쌓이면 부식이 되잖아요.
네, 곰팡이 생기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청소를 한번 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려야겠어요.
어쨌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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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가적인 damage 없습니다.
네. 저희가 이제 appliance들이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는지 잘 체크를 해볼 거고요.
네.
먼저 이제 팬, 네, 잘 돌아가고 있고요.
오케이. 되고요. 네.
Living room, dining room에 이제 팬이 하나 각각 있고요. 이거 작동을 합니까? 네.
삼 번.
인덕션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. 여기 가운데 스위치를 켜보고, 네, 이제 네, 불 들어오고 오븐도, 네, 작동을 하는 거고요.
네. 아하. 스위치가 저기 있었군요. 전 몰랐어요. 네, 오케이.
네. 이게 집집마다 다 다르니까 작동법을. 네.
You turn them all on separate.
어, 예, 예, 예. 네.
어, 네. 이렇게. And then this is the other.
네. Hot water가 잘 나오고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.
네.
네, 얘가 hot water 이제 discharge 되는 거니까 요거를 한번 이렇게 올려서 뜨거운 물이, 아, 뜨거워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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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뜨거워.
네.
조심하세요. 아, <laughs> 됩니다.
<laughs> 네, 잘 됩니다. 네, 네, 네.
수압 체크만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.
잘 되고 있고요.
그다음에 toilet 우리가 flushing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
네. 네.
네.
아우, 맑은 소리.
수압, 네, 수압 좋고요.
<laughs> 네.
파란 물이 나오고요.
네.
<laughs>
전체적으로 다 깨끗합니다. 그죠?
네, 네.
깨끗한데 생활을 조금 많이 했던 안방 같은 데는 거기는 이제 카페트가 좀 많이 해졌는데 개도 키우고 했으니까는 교체를 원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.
그렇죠. 네. 음. 자, landscaping부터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잔디들이 조금 자라긴 했지만 양호해요. 그쵸?
네.
양호하고 여기 앞에 여기도 관리를 안 하진 않았어요, 사실. 네, 해온 상태니까 이 정도는 괜찮고, 다만 이제 저희 안에 이제 들어가서 살 자녀분들이라고 했잖아요.
그러네요. 네. 네.
어리다 보니까 여기를 관리하기는 조금 뭐 버거울 수 있어요. 큰 나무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괜찮아요. 그리고 잔디야 여기 요게 다니깐요, 사실.
잔디도 상태가 좋아요, 지금.
네.
예.
저쪽도 한번 보시면 여기 풀이 많은 집이 아니어가지고 사실 괜찮아요. 여기도 자갈 다 깔아놨고.
오케이, 완벽합니다.
네. 그리고 여기 special condition이 있어요.
네.
가구랑 이런 것들을 좀 놓고 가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taking 하는 거죠.
네네.
그거를 리스트를 한번 쭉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
네.
먼저 라운지에 recliner, double bed.
네.
이거 bed도 되는 거였나?
이렇게 아래를 이렇게 꺼내면, 예.
어, 잠깐만.
어, 이 실험 정신.
뭐지?
열차.
잠깐만. 야!
고장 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뭐 될 될 것 같은데 잘못 만지면 안 될 것 같아서.
<laughs> 네. <laughs> 오케이.
<laughs> 그 다음에 삼성 칠십 인치 티비, 티비 테이블.
진짜 칠십.
그 다음에 여기 family dining room에 여기 쓰리 어, seat.
그리고 네. 이거, 이거 다 놓고 가는 거예요.
그 다음에 two lounge chair, 커피 테이블, 커피 테이블.
얘랑 lounge chair, 이거 쓰리 seat, 커피 테이블.
네. 자, dining room에 display unit, dining table, 여덟 개 의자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이렇게.
네.
그 다음에 kitchen에 들어오시면 여기 팬트리 있잖아요. 요 삼성.
오, 새 거다.
음.
New, new fridge.
네, two door fridge. 여기 이제 여긴 냉동도 두 개 이렇게. 어.
와, 크다.
That's so nice.
<laughs>
<laughs> 여기가 이제 master bedroom이고요.
네.
여기 bed frame이랑 매트리스랑 네, 매트리스 포함이시라고 하네요.
아, 매트리스 포함이에요?
요 single bed 두 개 이렇게 놓고 가시네요.
아하, 이거 딱이다.
네. 그다음에 laundry, laundry에 네, washing machine, 그다음에 캐비넷.
세탁기. Washing machine. 파워 있는, 들어오는지 좀, 좀 확인 좀 할게요.
또 네네. 이것도 팔 점 오 킬로그램면 음, 괜찮네요.
네네네.
네. 그리고 이제 이 집이 사실 지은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저희가 특별히 또 주의 깊게 봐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.
네.
Termite 관리라던가 이런 거를 봐야 되는데 여기 이 집이 steel frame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리스크, termite에 대한 리스크가 사실 조금 적고요.
네.
그 다음에 네. <laughs> 오너분께서 사실 집 관리를 잘 해오셔가지고 매년 termite 이제 뭐 treatment라던가 inspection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진행을 잘 해오셨고 이번 칠월 달이 due라고 합니다.
음.
그래서 이제 요거를 저희 바이어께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제 Pre-settlement inspection에 대해서 저희가 자세히 영상에 담아봤고요. 이 내용이 또 도움이 많이 되셨다고 하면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, 구독까지 부탁드릴게요. 저희는 그럼 또 다음 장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Bye!